수익이 잘 안 나요. 지금은 종목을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떨 때는 시황을 잘 봐야 될 때가 있고, 그러니까 지지난주랑 지난주 초반에는 시황이 중요하고, 지금은 일단은 어떤 종목을 나름대로 잘 잡아서 내가 요리해 나가느냐, 그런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일단 오후 장세에서 보면 제가 지난주에 반도체 주식들 급등이 나온다고 했는데 지금 현재 보면 반도체와 관련되어 있는 주식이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나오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면 미국의 관세. 그러니까 지금 관세에서 수혜받는 주식을 많이 해야 돼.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나라 정부예요. 근데 지금은 윤석열호는 조기 퇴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뭐 태극기 집회를 나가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반대로 일단은 좌파도 마찬가지고, 주식을 할 때는 무조건적으로 그 나에게 돈을 벌어줄 사람을 무조건 지지를 하면 돼요. 예. 그러니까 내가 일단은 뭐 국민의힘의 도장을 찍는 한은 있어도 지금 현재 센 거 있잖아요. 강한 거. 그거를 중심으로 대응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트럼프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 우리나라 사람들은 싫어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지금 현재 보면은 트럼프에게 점수를 굉장히 많이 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트럼프 때문에 재밌는 현상이 지금 많이 일어나니까요. 그리고 우리도 트럼프를 싫어하지만 트럼프 지금 현재 관련해 가지고는 계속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가야 돼요. 그래서 관세는 왜 중요하냐면 트럼프가 아무리 무슨 100%니 200%니 관세를 매긴다고 해도 결국에는 그 관세는 앞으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제로예요. 이유는 왜 그러냐면 관세를 예를 들어서 계속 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애플폰을 우리나라에서 170만 원, 지금 여러분들이 뭐 하이마트라든가 뭐 그런 데 가가지고 그 애플폰 그 지금 아이폰 얼마냐고 물어봐봐요. 그러면 170만 원에서 180만 원 정도 줘야 돼요. 현찰로. 그런데 지금 관세를 만약에 그 물어버리면 미국 가면 미국인들은 얼마에 사야 되냐면 500만 원 사야 돼. 그래서 만약에 유학을 간 자녀가 있으면 우리나라에서 애플폰을 사가지고 미국에 보내야 되는 황당한, 왜냐면 애플은 어느 나라 제품이에요? 미국 제품이잖아. 근데 애플은 여러분들 팍시컨이라고, 이 폭시컨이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제조를 하는데 한 예전에는 50%는 지금 중국에서 생산했는데 지금 80% 중국에 생산하네. 보니까 나머지 대만, 싱가포르, 뭐 베트남 여기서 조금씩 생산해. 그러니까 미국에서 생산 안 해. 황당하죠. 자, 두 번째 여러분들 엔비디아 제품, 엔비디아의 이 GPU, 엔비디아 GPU는 앞으로 1억 할 거야. 1억 세금 붙어서. 그럼 엔비디아 GPU 어디서 대부분 만들어 오냐면 대만에서 만들어 와요. 예. TSMC가 반도체 찍으면 그 옆에 엔비디아 공장이 있걸랑요. 그래서 거기서 패키징 해가지고 완제품을 만들어서 그거를 다시 미국에 들고 들어와요. 대만에서 제가 알기로 완제품이 한 대만에서 만드는 줄 알고 있는데 32% 관세 매겨. 그러면 대만에서 만들어가지고 엔비디아 완성품을 미국으로 끌고 들어가면 지금 블랙웰이 한 5,600, 블랙웰 풀세트가 5,600만 원 정도 하거든요. 예, 근데 거기다가 세금을 32%를 붙여버리면 32%에다 기본관세 20% 붙여버리면 얼마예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 최대 한 9천만 원에서 1억 정도 한다는 얘기야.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러한 관세 정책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영위를 해나간다는 게 불가능해요. 그걸 이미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트럼프가 모를 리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관세를 계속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요구사항이 있잖아. 미국이 전 세계 1등으로 옛날로 얘기하면 식민지들한테 고리 뜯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전부 다 미국의 식민지잖아요. 뭐 식민지가 별개 식민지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미국의 식민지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식민지인데 돈은 어디서 벌어와요? 미국에서 벌어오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 얘기 아니야. 그 거지 같은 것들이 돈을 가져가네? 어떻게 이게 우리가 너희를 보호해 주는데 돈도 가져가고 보호도 해주고, 그럼 미국은 호구네? 뭐 트럼프의 생각은 지금 그런 생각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호비 명목으로 네가 지금 현재 우리한테 돈 받아간 거 일정하게 나한테 줘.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협상을 하기 위해서 지금 관세를 계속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관세 내용은 머리에 쏙 박히죠. 그럼 이걸 계속 진행한다면은 미국인들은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될 수밖에 없어요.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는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미국 사람들은 물건을 사기 위해서 불법으로 그 캐나다나 멕시코를 넘어가서 거기서 물건을 사다가 다시 미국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황당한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 왜냐면 똑같은 제품을 그 멕시코나 캐나다에서 사는 것이 더 싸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아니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바로 옆 나라가 멕시코, 캐나다인데 뭐하러 미국에 살까요? 넘어가서 그 캐나다나 멕시코에서 물건을 사오면은 반값에 살 것 같은데? 트럼프가 그거를 모를 리가 없죠. 근데 트럼프의 가장 중요한 정책 중에 하나가 바로 또 그저 저 이민 정책 관련해서 굉장히 지금 박하잖아요. 예, 내용은 여기까지. 그래서 이 지금 관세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새로운 정권이 이제 들어와요. 윤석열은 안 돼요. 이제 끝났어. 예. 그러면 이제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 뭐 누가 됐든지 간에 누가 대통령 되는지 모르죠. 뚜껑도 뭐 열어봐야 알죠. 하지만 지금 우세적으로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면서 누가 이득을 가장 많이 봤을까요? 국민의힘이 많이 봤을까요? 민주당이 많이 봤을까요? 당연히 민주당이 많이 봤겠죠. 그러면 민주당 관련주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예, 국민의힘은 몰락. 그죠? 일단 뭐 지금 뭐 국민의힘이 당연히 지금 잘 될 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무조건 민주당에 집중적으로 일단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 민주당의 지금 정책, 그 다음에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정책, 교집합과 합집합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민주당 정책도 되고 국민의힘 정책도 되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국민의힘 정책인 거, 이거는 민주당 정책인 거. 이거를 일단 여러분들이 꼭 봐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윤석열 정책은 일단 뭐가 됐든 다 폐기해야. 그게 일단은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 미국에서 바이든 정권의 이 정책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미국 가서 얘기해 보세요. 그리고 바이든이 했던 정책은 모두 다 나쁜 정책, 실패한 정책. 그걸로 일단은 그냥 호도하고 있죠. 싹 다 버리는 걸로. 그리고 일단은 이 트럼프의 강력한 정책이 들어오는 거죠. 그럼 대표적으로 지금 현재 보면 AI 정책인데, AI 정책은 이재명만 지금 이재명 좀 짧게 얘기할게요. 그냥 앞으로 뭐 뒤에 대표님 뭐니 이런 얘기는 제가 빼겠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니까. 그래서 이재명 관련해서 얘기만 하지 않고 뭐 지금 민주당에서도 국민의힘에서 다 얘기하고 있어요. AI는 심지어는 김문수 이분도 AI 굉장히 지금 밀고 있어요. 그러면 1등, 2등이 AI 미니까 당연히 AI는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다 안철수는 뭐 당연히 AI 전문가인데 본인이야말로 AI 전문가라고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AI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면 얘기를 잘 들어봐야 돼요. 뭐 AI도 분야가 많잖아요. 그 중에서 챗 GPT랑 딥시크가 세계를 놀라게 했다. AI를 21세기 게임 체인저로 규정해야 된다. 선제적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챗 GPT 관련주와 딥시크 관련주예요. 그죠? 요거 관련해서의 종목군들이 그 무엇이 있는지를 마우스가 갔네. 자, 하도 일을 열심히 하니까 마우스가 하루에 한 번씩 나가네요. 무엇이 일단 관련주인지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또 김 대표가 가르쳐드리는 내용들을 잘 보시고 그게 일단은 어떤 주식이 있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 지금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 빼고 지금 대단한 회사가 퓨리오사죠. 그래서 퓨리오사 같은 경우는 미국에 일단 1조 5천억에 어디죠? 메탄가? 1조 5천억에 그 회사 가져간다고 했는데 보이콧했죠. 싫다고. 대단한 겁니다. 1조 5천억을 주겠다고 했는데 아, 난 됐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로 이게 AI 반도체 어떻게 보면은 이 엔비디아만큼의 대단한 회사로 성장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재명 전 대표가, 이재명 대선 후보자가 오늘 퓨리오사를 일단 방문을 오늘 오전인가 오후에 아무튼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관련주가 DSC 인베스트먼트, TS 인베스트먼트, 뭐 솔트록스, 노보노보, 그다음 뭐 이스트소프트 뭐 이런 건데 이게 오늘 하루만 날라갔다가 내일부터 빠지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그 이스트소프트, 솔트록스, 뭐 기타 등등 그래서 AI를 겁나게 추천했는데 일단 다 상한가 나오고 뭐 대박 나오고 급등 나오고 뭐 그렇게 됐다. 이거 이 얘기죠. 그럼 오늘 얘네들 팔고 얘네 이 AI와 관련되어 있는 주식은 또 좀 들어간 게 있다면 매수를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보면은 마음 AI 보면 마음 AI 그 다음에 뭐 지금 사이넷 소프트 이런 거다. 사이넷 소프트는 거래가 앞에 터졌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신규주잖아요. 그리고 일단 첫 상장보다 반토막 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재매수를 한번 해보자고 말씀드린 거고, 마음 AI는 일단 방문매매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일단은 이스트소프트는 전량 차익했어요. 그리고 솔트록스는 오늘 제일 세니까 일정하게 일단은 보유, 뭐 이런 정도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서비스로 인스 웨이브 시스템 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몇 프로 갔냐면은 17% 갔어요. 오늘 그냥 수익 챙기시는 게 나아요. 일부 좀 놔두셔도 되는데 차트는 일단 내일 한번 더 날아갈 거예요. 근데 일단은 자산이 적으신 분들은 일단은 오늘 챙겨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퓨리오사가 뭐라 그랬어요? 퓨리오사가 AI 반도체 패키징 회사예요. 반도체 회사. 퓨리오사가. 지금 요 앞에 있는 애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AI가 보면 돼요. AI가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맨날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하드웨어가 있어요. 그럼 지금 퓨리오사는 뭐냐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퓨리오사 이런 거는 하드웨어 회사예요. 하드웨어. 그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는 뭐냐면 뭐 솔트록스, 마음 AI 이런 게 우리가 소프트웨어라고 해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회사야. 달라 내용이. 그럼 오늘 이재명 대표는 어디 갔냐면 여기 갔잖아요. 하드웨어 만드는데. 그러면 여기 관련주가 뭐냐면 관련주가 제품화되는 게 오늘 그래서 지금 장대양봉 나온 거야. 넥스트칩. 근데 오늘 미래반도체. 자, 그다음 C랩. 특히나 C랩 같은 경우는 퓨리오사 대표적인 수혜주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는 이 엔비디아 GPU라고 나오죠. 여기 영어로 읽어보세요. 여기 엔비디아예요. 그죠? 엑센트 GPU. 이 엔비디아 GPU라는 게 블랙웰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GPU 활용도를 높이는 솔루션 우윤이 <coughs> appliance 사업을 전개하는 국내 AI GPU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데 얘가 일단은 기술력이 끝내주는 회사예요. 100% 보고 있어요. 100%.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오늘 무조건 사놓으라 했죠. 그 지금 C랩도 사신 분은 한번 C자 눌러봐봐. 제가 이렇게 꼭 사라는 거는 일단 그 가격 라인에서 내려가면 내려가서 더 사. 차트 같은 거 보지 말고. C랩 하트 봐봐. 차트 이제 차트 얘기해줄게 봐. 자, 여기서 봐봐. 여기서 거래 터졌잖아. 여기서 거래가 여기서 터지면 어떻게 되냐면 매수를 할 때 매수에 대한 이 범위를 봐야 돼. 이렇게 7,000원과 7,100원, 200원 여기가 지금 매수 범위야. 거래 터졌잖아요. 그리고 오늘 양봉이 5개째 나오잖아. 이런 거는 순식간에 날아가기 시작하면은 그냥 일단은 20% 날아가고 끝나버려. 아니면 상한가 나. 제가 연속 상한가 나온다고 얘기한 애들은 다 아이템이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세력들이 미치지 않은 다음에야 이거 거래 없는 거 여기서 여러분들가 사겠어요? 이렇게 샀을까? 여기서 왜 살까? 미치지 않은 다음에야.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본인들이 이거 사면은 29% 갔다 상한가에 갔다 왔는데 상한가를 만들면서까지 살 게 뭐 있겠어? 그럼 그 내용을 봐야 돼. 우리나라 최초로 엔비디아 관련주예요, 얘는. 엔비디아 그 지금 테슬라를 가면 테슬라 앞에 협력업체들이 이렇게 써 있어요. 테슬라 정문 들어가면. 엔비디아도 마찬가지. 근데 엔비디아 협력사에 올해 8월부터 아마 등재가 될 거예요. C랩은. 그러니까 이런 거를 남들보다 많이 알아야 돈을 번다 이 얘기예요. 김 대표 추천 종목은 다 이런 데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솔트록스 지난주 얘기했죠. 왜 추천해야 되는지, 이스트소프트 왜 추천해야 되는지. 우리나라는 여러분들 이 이스트 얘가 연속 상한가 나올 거예요. 이스트 에이드 이름이 바뀐 거죠. 이스트 에이드가. 이것도 지금 사고 치면은 10,000원까지 연속 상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잘 봐야 될 거야. 자, 아무튼 여러분들 그 지금 얘기들이 연결되어 있어요. 연결되어 있어. 그래서 AI라는 게 하드웨어가 있고 소프트웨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소프트웨어를 간 게 아니고 하드웨어를 간 거야. 그래서 삼성전자에도 갔었고, 왜냐면 소프트웨어도 웨어도 중요하지만 하드웨어가 우리나라 돈이 되는 거잖아요. 제조업이 살아나야 되잖아요. 소프트웨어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하드웨어는 제품을 만드는 거고 소프트웨어라는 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지금 현재 국민의힘을 가겠습니다. 다시 또. 자, 국민의힘은 AI가 아니고 반도체죠. 근데 어떤 반도체일 것 같아요? 바로 AI 반도체죠. 저쪽에서 계속 겁나게 우겨. AI라고. 나도 AI라고 하고 싶어. 근데 난 AI를 지금 제가 우기니까 난 안 다른 거 해야 돼. 예, 그래서 지금 보니까 또 반도체야. 근데 반도체인데 그냥 반도체가 아니고 AI 반도체를 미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구도가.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민주당이 대통령이 되든 국민의힘이 대통령이 되든 결국에는 이쪽 분야는 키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일단 대응점을 가지고 매매를 계속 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이런 쪽에 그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뭐 돈은 많이 벌어들이는 것 같아요. 뭐 일단 몇 가지만 제가 봤으면 이스트소프트 35% 먹었고요. 자, 인포뱅크 17% 먹었고요. 자, 그 다음에 솔트록스 20% 먹었네요. 3개 정도 딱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온코크로스 일단 오늘까지 한 20% 먹었고요. 좀 고점에 팔았으면 30% 먹었을 거고 저는 20% 먹었습니다. 그리고 온코크로스 누적 수익으로 보면은 수익률이 일단은 10%가 넘게 한 70% 정도 수익이 났는데 100%는 못 낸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이 정도 추세를 잘 잡고 잘 팔면은 한 달에 100% 정도 수익 나요. 그러니까 김 대표가 과거에 500으로 1억 만들기를 제가 몇 번 보여드렸는데, 보통 일단 소액으로 500에서 한 2000 갈 때까지는 단타를 좀 심하게 해야 돼요. 똑같은 종목 반복 매매. 그러니까 한 3개에서 5종목인데 그냥 이게 아이템을 잘 잡아야 돼요. 어떤 테마를 일단은 내가 주력으로 갈 거냐. 그러니까 지금 맨날 하는 게 AI 정책이나 몇 가지 있잖아요. 추천주 거의 프로는 거기서 나오고 있어요. 다만 종목만 달라질 뿐이지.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하면 500이 2000 가는 데는 일단 금방 갈 거고요. 그 2000이 넘었으면서부터는 이제 뭐냐면 1박 이상 가져갈 수 있는 거, 내가 일주일 끌고 나가는 거, 내가 뭐 한 달 끌고 나가는 거, 그런 것들에 대한 비중이 조금씩 높아지겠죠. 아무래도. 그러면서 일단은 뭐 5천이 넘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1억이 넘었을 거고, 1억부터는 나름대로 이제는 좀 약간 중대형 종목, 5천만 원 넘었으면서부터는 나름대로 자산의 한 프로는 최소한 일단 중대형 종목을 조금씩 매매해 나가야 나중에 이제 1억 자산이 10억 가죠. 1억이 10억 가려면 아무래도 일단 중대형주를 조금씩은 매매해야 돼요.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중대형주 못한다면은 그래도 우량한 이 실적주를 나름대로 좀 편입을 해서 자산에 대한 rebalancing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가는 그러한 전략을 활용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죠. 그죠? 오늘 제일 센 거는 AI, 남들은 AI를 많이 얘기했는데 AI는 이제 지난주에 이미 공부를 다 했고 오늘 수익을 챙기는 게 맞는 거고, 이제 이번 주는요 무조건적으로 영상 컨텐츠, 웹툰 이쪽을 봐야 돼요. 5월달까지. 그리고 오히려 오늘 화장품 주식들 좋아요. 화장품 좋은데 화장품이 어려운 거는 오늘도 많이 빠지는 건 더럽게 많이 빠져요. 안 좋아. 그리고 올라가는 거는 또 괜찮게 올라가요. 애니젠 관리 종목이네. 자, 뭐 많이 올라가길래 눌렀더니 이런 거 오상자이엘, 제닉, 그죠? 그래서 뷰티스킨 뭐 아까 많이 가던데 화장품도 나름대로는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일단 오늘 보면은 영상 콘텐츠와 영화 산업이 좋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 드라마, 웹툰, 영화, 게임 지원 정책 추진, 뭐 이 K 콘텐츠 분야에 국가적인 이 전략 산업으로 이제 지정을 한다고 하는데, 일단은 감세 15% 이상 감세를 한다고 합니다. 예, 만약에 당선이 되면. 그래서 관련주들이 이렇게 있는데, 김 대표가 지난주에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그 지금 가장 많이 밀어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스튜디오 미르, 그 다음에 M83, 예, 오늘 M83 10% 같이 갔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에이스토리, 스튜디오 드래곤인데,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올해 영업이익이 일단 100% 증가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앞에서 상한가가 한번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런 거 추세잡기 시작하면 10만원까지도 금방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꼭 관심 있게 좀 잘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런 게 지금 연결구도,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좀 더 배우셔야 되는 거는 AI도 많은 분야가 있는데 AI 정책주 중에는 약간은 이 의료 정책주 있죠. 왜냐면 노인 양반들 많잖아요. 여기도 아프신 분 골골하죠. 의료 AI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미국 토마토 시스템 오늘 상가네요. 26. 토마토 시스템은 제가 지난주에 매수해서 안 가서 손절친 주식이에요. 쯤에. 근데 저도 뭐 좀 버텼으면은 한 50% 먹은 건데 저는 토마토 시스템 버리고 온코크로스로 일단은 다 지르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온코크로스는 일단 전량 다 목표가 넘어섰기 때문에 차익 실현했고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일단은 신테카 바이오를 계속 모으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일단 토마토 시스템이 26% 갔네요. 그리고 눈이 또한 8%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뭐 솔직히 이 동네는 좋다고 보이네요. 쓰리빌리언, 그 다음에 코어라인소프트는 추천은 안 하겠습니다. 회사가 무상증자, 아니 유상증자나 관심 있게 보시면, 그리고 제가 지난주 월요일 날 딱 일주일 전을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 전 가입하신 분, 제가 이 시간에 뭐 사라 그랬죠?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스트소프트를 사라고 했죠. 오늘 전량 다 챙겼던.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근데 수익률이 왜 이렇게 적어졌을까요? 반복매매. 우리는 여러분들, 우리가 김 대표가 다 이렇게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 연구원들이 다 이렇게 일을 하는데, 지금 여기도 보면 여기는 지금 35% 수익을 냈고 <clears throat> 냈는데, 이건 첫 추천주 대비해서 오늘 이제 전량 팔았으니까 이렇게 그래도 수익을 좀 표시해줬네요. 중간에 한번 샀다 팔았다 한번 매매도 한 것 같고요. 요렇게 구도가 있습니다. 이스트 팔고 솔트룩스 샀고, 그러면 솔트룩스 오늘 또 팔았고, 그러면서 또 다른 마음 AI나 다른 애들도 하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순환매를 계속적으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나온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얘네들을 하기 전에 그 여러분들은 사실은 뭐 지금 보면은 뭐 여러 많은 뭐 관련주들 매매했지만 사실 일단 정책주는 유라클로 이제 초대박이 났었죠. 유라클. 제가 추천을 유라클을 12,000원에서 여기 12,000원, 17,000원, 12,000원 뭐 아무튼 여기서 일단 얘기했는데 이게 3만원 이상 갔고요. 그리고 에르코스 같은 경우는 7,800원이죠. 7,800원에 대박주라고 이거 지금 뭐 작전 세력이 좀 들어온다. 이제 그런 루머 있고 상한가 나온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에르코스가 지금 3만원 갔죠. 그 다음에 웹캐시 다 이거는 지금 보시면 국민의힘 아닌 민주당 정책주들이었는데 아무튼 이게 골 때린 게 뭐냐면 얘네들은 4월 4일 전부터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 말씀드리면 지금은 민주당 정책주라고도 얘기하는데 얘네들은요 4월 1일부터 작업이 들어갔어요. 4월 1일부터 4월 3일 그러죠. 4월 3일 날에는 여러분들 이 소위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 탄핵 전이에요. 그러니까 세력들은 이미 파면될 것을 알고 일단은 작업을 했더란 얘기죠. 이만큼 여러분들 보면 주식판은 여러분들 이렇게 항상 빨라요. 일반인보다 항상 빠릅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걸 추천하면서 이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추천했었던 게 위세아이텍, 꿈테, 꿈비 뭐 이런 거 상간다고, 휴맥스홀딩스 이런 거 상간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금요일 날. 그죠? 그래서 얘네들이 일단 동반해서 며칠 상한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항시 얘기하는 거지만 주식계에서 이기려면 느려 터져서는 안 된다. 아, 난 느립니다. 그건 여러분들 본인 생각이죠. 얼마나 빠르죠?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남들보다 두 곱절, 세 곱절은 빨라야 그 생각에 의해서 수익이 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늘도 남들은 AI 얘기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AI는 이미 지난주에 얘기했고 지금은 컨텐츠 얘기하고 있습니다. 컨텐츠 얘기하고 있어요. 컨텐츠. 금요일부터 일단은 컨텐츠 얘기하고 있어요. AI는 이미 팔 거 팔고 다시 일단 좀 들어올라간 걸 사야 되고 지금은 컨텐츠 얘기를 하고 있고 오늘 그 AI는 의료 AI가 오늘 대박이다. 이번 주. 오히려 AI를 좀 모으려면 의료 AI를 계속 좀 지금 매매를 하시는 게 아마도 유리할 거예요. 의료 AI, 의료 AI. 여기 보면 여기는 없네요. 여기 AI 정책주만 있는데 의료 AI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원래는 창투사 관련 주식들이 상한가 한두 번씩 나온다 했는데 오늘 보니까 또 포장지로 잘 포장했더라고요. AI 투자사로 오늘 상한가를 내보냈지만 일단은 이재명 대표가 지금 좋은 정책 하나는 제가 봤을 때 좀 약간 탐나는 정책은 펀드 만들어 가지고 국민 펀드 만들어서 좀 일정하게 정부도 투자하고 국민도 투자를 해서 일부는 좀 그 나이 많으신 분들 국민들 위해서 수익을 좀 확보해서 좀 주고, 그다음 일부는 그 지방자치단체들 세금이 많이 안 들어오는 데 많잖아요. 이런 데를 이익을 내가지고 도와주자 이거예요. 그래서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 그러는 건데 유럽 국가들이 대부분 이런 시스템을 많이 응용하고 있어요. 많이 응용하고 있어요. 물론 2008년도 금융위기 때 돈을 많이 날리긴 했지만 그 이후에 또 돈을 다시 많이 벌어가지고 굉장히 일단은 노후에 국민들이 아무튼 우리나라 국민들보다는 조금 여행도 잘하고 노후를 좀 편안하게 재밌게 보내고 있죠. 물론 세금을 내는 양이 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내나? 예, 우리나라도 지금 세금 많이 내가지고 엄청 내죠. 엄청 내. 근데 혜택은 일단은 잘 못 받고 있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정책이다. 수익만 낼 수 있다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정책 관련해서 지금 보시면 창투사들이 굉장히 일단은 급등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가 날아가면 뭘 매매하고 뭐가 움직이면 뭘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국민의힘은 무조건 이 지금 탄소 배출 관련해서, 그리고 특히나 지금 이제 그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선거철 6월 달까지는 미세먼지가 굉장히 중국에서 황사바람이 많이 불어올 거예요. 그 해결책과 관련돼서 지금 이 에어레인이 다시 또 상한가가 나올 겁니다. 반복매매. 그래서 제가 개발한 주식이죠. 그래서 에어레인은 탄소 포집 관련주예요. 이산화탄소. 그래서 이번에 불도 많이 났잖아요. 탄소세를 엄청나게 우리나라가 많이 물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냐고. 그래서 이런 에어레인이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관련주이기도 하고 탄소 관련주이기도 해요. 탄소 포집 관련주. 그래서 경상 지역에 산불이 나면서 정부의 탄소기후 비용 증가. 그래서 제가 이게 SBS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했었던 주식이긴 한데, 일단 그리고 상한가가 지난주 나왔죠. 그리고 지금 일부는 보유 중에 있는데, 아무튼 반복 매매를 하셔야 되고, 요거는 다시금 일단은 폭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주식이고, 제가 일단은 추천한 유라클이나 에르코스랑 똑같은 관점으로 대박이 난다고 말씀드렸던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할 때 딱 아이템을 보고 처음부터 이거는 대박이 난다라고 얘기를 하는 주식은 일단 대박이 잘 납니다. 그래서 추천할 때 깔끔하게 추천하죠. 이건 상갈 가능성 아니면 이거는 대박이 날 것 같다.